저는 육십이 세 삼십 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살았습니다. 어느 날 집 앞에서 쓰러진 청년을 발견했어요. 괜찮으세요? 이십 대 후반쯤 돼 보이는 청년이었죠.
할머니, 저 병원비가 없어요.
서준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. 저는 서준을 집에 데려와 돌봐줬어요. 착하고 예의 바른 청년이었죠. 그런데 이상했습니다. 통장에서 돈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거든요. 어느 날 서준이 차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선생님, 절 기억 못 하시죠?
제 심장이 철렁했어요.
삼십 년 전 선생님이 절 버렸잖아요.
기억이 떠올랐습니다. 가정폭력에 시달리던 아이, 제가 아동보호기관에 신고했던 그 아이. 준이야, 너였구나.
덕분에 시설 전전하며 자랐어요. 이제 복수할 차례죠.
서준은 제 카드로 명품을 사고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줬습니다. 삼천만 원이 사라졌어요. 그날 밤 서준은 제 서랍에서 낡은 공책을 발견했습니다. 삼십 년 전 일기장이었죠. 준이를 신고했다. 내 선택이 맞았을까? 밤새 울었다. 오늘도 준이 생각이 난다. 잘 지내고 있을까? 그 아래 편지 뭉치가 있었어요. 준이에게라고 적힌 편지가 서른 통. 매년 생일마다 쓴 편지였습니다. 주소를 몰라 보내지 못했다. 미안하다. 사랑한다. 서준이 울먹였습니다.
선생님.
제가 손을 잡았어요. 준아, 미안했어. 그때 다른 방법이 없었어.
아니에요. 선생님이 절 살려주신 거예요.
서준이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. 요즘 제 기억이 자꾸 흐려집니다. 치매래요. 하지만 괜찮아요. 서준이가 매일 와서 밥을 차려주거든요.
할머니, 저 누구게요?
잘 모르겠는데 좋은 사람 같아요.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.